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mobileverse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가장 기대받는 중급기 스마트폰 중 하나인 삼성 갤럭시 A 오십칠 파이브지 모델에 대해 완전히 깊이 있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 중심 사용자부터 학생, 직장인까지 매우 넓은 소비자층에게 인기를 얻고 있으며 디자인, 성능, 배터리, 카메라, 소프트웨어 전반적으로 큰 업그레이드를 이루면서 이천이십육 년 삼성 A 시리즈의 핵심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이 스마트폰이 왜 올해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 중 하나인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갤럭시 A 오십칠 파이브지는 올해 확실히 고급스러워졌습니다. 기존 A 시리즈의 둥근 디자인이 아니라 S 시리즈와 비슷한 플랫 프레임 구조를 채택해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. 후면은 강화 글래스를 적용해 내구성을 높였고 지문 방지 코팅 덕분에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색상은 Midnight Black, Ice Blue, Prism Mint, Lavender Wave 총 네 가지로 출시되며 빛의 각도에 따라 반사되는 고급스러운 표현이 매우 인상적입니다. 그립감은 가볍고 균형감 있게 설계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디스플레이는 A 오십칠 파이브지의 가장 강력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. 육 점 육 인치 아몰레드 백이십 헤르츠 패널이 적용되었고 해상도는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급으로 선명하며 최대 밝기는 천팔백 니트까지 향상되었습니다. 햇빛 아래에서도 화면이 확실히 잘 보이며 색재현력과 대비력이 개선되어 영화나 드라마 시청 시 몰입감이 더 좋아졌습니다. 터치 반응 속도도 개선되어 게임 플레이 중에도 화면 반응은 매우 빠르고 부드럽습니다. 또한 눈 보호 기능과 블루라이트 감소 기술도 강화되어 장시간 시청에도 피로감을 크게 줄여줍니다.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면 갤럭시 A 오십칠 파이브지는 엑시노스 천사백구십 또는 스냅드래곤 칠 인투 라이트 칩셋을 지역에 따라 탑재의 속도와 효율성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. 앱 실행 속도는 상당히 빠르고 멀티태스킹은 팔 기가바이트 또는 십이 기가바이트 램 덕분에 매우 부드럽습니다. 특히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 최적화가 적용되어 백그라운드 앱 관리, 배터리 효율, 발열 제어까지 자동으로 조절합니다. 이 덕분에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이며 일반 작업부터 중급 이상의 게임까지 충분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내부 저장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이 있으며 microSD 확장도 지원하기 때문에 많은 사진, 영상 데이터를 저장하는 사용자에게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카메라 성능도 확실히 발전했습니다. 갤럭시 A 오십칠 파이브지는 육십사 메가픽셀 OIS 메인 카메라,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, 오 메가픽셀 매크로 구성을 탑재했고 인공지능 처리 능력이 더 강해져 색감, 다이내믹 레인지, 노이즈 억제력이 향상되었습니다. 사진 촬영 시 디테일 표현이 자연스럽고 색감은 과도하게 포화되지 않아 더욱 현실적인 느낌을 줍니다. 야간 모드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밝고 선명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으며 흔들림 억제 기능이 더 강화되어 야간 촬영 안정성이 좋아졌습니다. 영상 촬영에서는 포케이 육십 에프피에스까지 지원하고 전면 카메라는 삼십이 메가픽셀로 셀피 퀄리티 역시 플래그십에 가까운 부드러움과 선명함을 보여줍니다. 배터리는 갤럭시 A 오십칠 파이브지의 매우 큰 장점입니다. 오천오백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와 삼십오 와트 고속 충전으로 구성되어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합니다. 일반적인 웹서핑, 에스엔에스, 유튜브 영상 기준으로는 일 점 오 일에서 이 일까지 사용 가능할 정도의 효율성을 제공합니다. 에너지 효율 알고리즘이 개선되어 화면 꺼짐 시 전력 소비가 거의 없으며 앱 사용 패턴을 학습해 배터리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자동 조절됩니다. 발열 관리도 안정적으로 이루어져 장시간 영상 촬영이나 게임 플레이 시에도 온도가 적당히 유지됩니다.
소프트웨어는 원 유아이 팔 점 일 기반 안드로이드 십육이 탑재되었고 전체적인 유아이 반응 속도, 부드러운 애니메이션, 시스템 안정화까지 모든 부분이 향상되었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육 년 삼성 에이아이 기능이 대거 포함되어 자동 번역, 실시간 통역, 문서 요약, 사진 에이아이 편집 기능 등이 탑재되어 생산성과 편의성이 크게 증가했습니다. 삼성 녹스 보안도 한층 더 강화되어 프라이버시 관리가 매우 뛰어나 개인 사용자와 학생, 비즈니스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스피커는 스테레오 듀얼 스피커로 업그레이드되어 사운드가 더 풍부해졌고 돌비 애트모스 지원으로 영화 감상, 게임, 음악 감상에서 공간감이 살아납니다. 마이크 또한 개선되어 통화 품질이 뚜렷하며 배경 소음 제거 기능까지 추가되었습니다. 연결성에서는 와이파이 칠, 블루투스 육 점 삼, 엔에프씨, 파이브지 듀얼 심 지원 등 최신 기능을 모두 탑재해 빠르고 안정적인 네트워크 사용이 가능합니다. 실제 사용 경험을 기준으로 보면 갤럭시 A 오십칠 파이브지는 가격 대비 완성도가 매우 뛰어납니다. 빠른 속도, 긴 배터리, 고급스러운 디자인, 좋은 카메라, 안정된 소프트웨어까지 중급기의 모든 필수 요소를 넘어서 플래그십의 일부 기능까지 갖춘 스마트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학생과 직장인, 매일 영상 시청을 즐기는 사용자, 게임을 적당히 즐기는 사용자에게 최고의 가성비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삼성 갤럭시 A 오십칠 파이브지는 이천이십육 년에 구매할 중급 스마트폰 중 가장 균형 잡힌 완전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카메라 성능, 배터리 지속력, 디스플레이 품질, 디자인, 소프트웨어 안정성 모든 영역에서 부족함이 거의 없으며 삼성의 브랜드 신뢰성과 사후 지원까지 고려하면 이 가격대에서는 매우 강력한 경쟁력을 가집니다.